네. 등심을 좋아한다고요? <laughs> 갑자기 웬? 어, 뭐 아무튼 어, 잠깐만. 케차 마을에 온 김에 고락스 마을 파괴 이벤트를 진행을 한 다음에 가봅시다. 근데 고락스 마을 파괴 이벤트는 좀 하기가 싫은 게 파티에 그 법사가 없다 보니까 아, 좀 하기가 꺼려진다. 뭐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술집으로 들어와 보면은 요 바텐더 있잖아요. 이 바텐더한테 말을 걸면은 고락스 마을 이벤트가 시작이 돼요. 잠깐만. 어... 스테인 영수증. 어, 알츠하이머 영수증 줬나 보구나. 오케이. 어, 암튼 말 나온 김에 고락스 마을 파괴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개요? 개는 동료로 요번에 안 넣었어요. 이렇게 마돌이란 녀석이 찾아오죠. 어, 마돌님이 이곳에 웬일이십니까? 아이고, 이즈렌님, 저희 마을 좀 도와주십시오. 대체 무슨 일이시오? 저희 마을에 가로인들이 쳐들어와서 으흑, 제 딸도 그놈의 가로인들에게 잡혀있습니다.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여기서 어, 큰일이군요. 빨리 갑시다를 당연히 선택을 해야죠. 이렇게 어려운 건 서로 돕고 살아야죠. 정아로님 어서오세요. 어, 집에 잡혀있다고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죽어있고 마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예요. 집도 다 부셔져 있고 어, 마을이 폐허가 된 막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쭉 올라와 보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사람들의 시체가 쭉 깔려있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다 죽어있잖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전투를 안 하고 바로 위로 올라올 수 없는데 이것도 약간의 버그고, 여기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원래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전투가 벌어져요. 근데 이쪽 이 나무 사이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냥 올라갈 수 있는 이 약간의 버그예요. 요런 식으로 올라와 버리면은 바로 보스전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정상적으로 진행을 해야 버그나 뭐, 어, 에러 그런 게 안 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세이브를 하고 올라가 봅시다. 원래는 요게 정상이에요. 이, 이럴 수가. 망설일 것도 없어. 간다. 네. 아, 스테인의 영수증은 그, 어, 그 이벤트를 하는 시점이 있는데 그걸 놓쳐가지고 그냥 지나쳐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어, 일정 시기가 지나버리면 그게 아예 안 돼버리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어, 무용지물인 그런 상태네요. 어, 도토리 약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큐는 여기서 쓰리 쿠션.
그리고 음, 어, 조색시님 어서오세요. 마무리하고, 어, 그래도 이제 동료들의 레벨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어, 그 답답한 미스는 이제 잘 안 나는 것 같네요. 네. 아, 검은 머리의 여자 캐릭터요. 검은 머리의 여자 캐릭터는 그 인간 남자 cleric이 있으면은 블랙 드래곤의 동굴에서 인질로 잡혀있을 때 저 인간 여자 전사 캐릭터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마추아 요런 캐릭터인데 요 캐릭터를 만나서 같이 탈출하는 뭐 그런 이벤트가 있는데 그거를 거치면은 동료가 돼요. 음, 보사가 참 알게 모르게 숨겨진 게 많죠. 뭐 한참 했는데 몰랐었던 뭐 그런 이벤트도 있고, 어, 예를 들어서 저도 어제 처음 하는 이벤트가 있는데 그 아스카리아 이벤트를 한 다음에 따로 보상을 받는 거는 저는 몰랐어요. 근데 아스카리아 이벤트를 해서 아스카리아를 구해준 다음에 그 아스카리아의 삼촌한테 가니까 그 추가적으로 돈을 더 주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포사하면서 그거를 어제 처음 알았어요. 어, 뭐 아무튼 숨겨진 게 굉장히 많은 뭐 그런 게임입니다. 어, 겜뽕님 리아이요. 잡고 그 다음에 이 큐 같은 경우는 혼자서 다 알아서 상대할 수 있으니까 혼자 위로 올려보내고 나머지 애들은 잡몹 처리. 계속해서 잡몹 처리. 아, 그렇죠. 리메이크 해야 될 게임은 안 하고 항상 보면 쓸데없는 것만 하더라고요. 이 손노리가 그 당시에도 그 어스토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어스토를 막 리메이크 막 피에스피로도 내고 뭐 모바일로도 내고 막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리메이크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그러지 말고 이 포가튼 사가를 리메이크 했더라면은 훨씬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물론 뭐 어스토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겠죠. 네, 그렇죠. 어스토 같은 경우는 막 투도 나오고 플스로도, 아니 플스래, 피에스피로도 나오고 모바일로도 나오고 그냥 주구장창 나왔죠. 아, 포가튼사가 투. 음, 얼룩덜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투를 온라인으로 내지 말고 그냥 리메이크를 했으면, 어, 그냥 뭐 플스라, 아니 플스래. 어, 모바일이라던가 뭐 그런 쪽으로 냈으면 좋았을 텐데.
더블유제이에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어스토니시아스토리 같은 경우는 자유도라던가 막 그런 게 없고 스토리도 좀, 어, 전체적으로 짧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제가 보기에는 이 포사가 더 낫지 않나 싶어요. 아, 내용은 그렇죠. 그, 그게 어떤 거냐면 이 포가튼 사가가 어스토니시아스토리 같은 경우는 한 전체 그, 뭐 예를 들면, 음, 현실의 지구가 있잖아요. 그 어스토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은 지구의 전체 스토리를 그린 거고, 이 포가튼 사가는 그 지구 안에 있는 뭐 예를 들면 한국이란 나라 하나를 그린 뭐 그런 식의 스케일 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 스케일 면에서는 좀 스케일이 방대하고 그런 면에서는 어스토가 더 크기는 하죠. 스트렝스 걸어주고, 음, 벨드사살님 어서오세요. 어, 잼마리님, 곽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올라가서 일단 법사부터, 어, 알피지 게임의 제일 기본적인 거죠. 법사부터 먼저 잡는다. 그치만 전부 다 미스. 어떻게 이렇게 안 맞아? 네, 이드요? 소설? 소설 말씀하시는 거 맞나요? 음. 네, 원래 스토리가 탄탄해야 게임이 명작이 됨. 음. 어, 저는 이드보다는 어렸을 때 그 한참 스무 살 초반 정도 때 그 소설 중에 묵향이라고 있잖아요. 그, 그 소설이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한번 게임으로 나왔었잖아요. 근데 망하는 거 보고 아, 소설은 게임으로 나오면 안 되겠구나 싶겠더라고요. 아, 둘 다 못 보겠음. 그래요? <laughs> 그레이 팬텀 창세기전. 네, 그게 언제였더라? 중국에서 나왔었나? 어, 어디서 나왔었지? 아무튼 나왔었는데 망했었어요. 라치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스토리가 탄탄해도 넥슨이 인수하면 망합니다. 근데 넥슨은 그 문 닫는 게임, 그러니까 아예 서비스를 종료하는 게임은 몇 개 없잖아요. 어, 어우, 죽겠는데 저러다? 어, 죽었네? 얼룩덜룩님 어서오세요. 집에 갔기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큐가 죽으면 조금 스토리 진행이 복잡해지지.
네. 아, 아 근데 의천도룡기 영화가 망한 거 같은 경우는 그게 망했다기보다는 아무래도 그, 어, 전작이랑 후속, 후속작이랑 이렇게 두 편으로 나눠서 만들라 그랬는데 전작만 낸 상태에서 그 영화를 제작하던 회사, 지원하던 회사라고 해야 되나? 그 회사 쪽이 망해버려가지고 그래서 후속작이 못 나온 채로 끝나서 좀 어, 아까운 영화죠, 참. 그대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그런 건 다 끝맺음을 내야 되는데. 어, 아무튼 법사 잡고. 아, 근데 <laughs> 정말 그, 어, 이제부터 게임하면서 좀 잡담은 줄이고 게임에 대한 얘기만 하겠다, 요렇게 엊그제 말했었는데 그게 <laughs> 이틀 만에 이렇게 깨져버리네. 음, 역시 사람이 뭔가 자기에 안 맞는 걸 하려 그러면은 몸이 거부를 하나 보다. 아무튼 힐포 먹고, 어, 우리 주인공이 저기 저, 저쪽에서 혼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저기를 좀 도와주고 싶은데 마땅히 도와주러 갈 만한 좀 강력한 캐릭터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우선 법사가 남아있나 지금? 이 지붕 뒤에 뭐 없나? 어, 없고. 올라가서 저 위쪽에 있는 법사를 잡고. <laughs> 그런가요? 천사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법사 저격 실패. 어, 아, 밑에 법사 있네? 아, 어디 숨어있는 거야? 주인공 죽었네. 어, 아, 살았구나. 곧 죽겠네. 아, 다운 림님 어서오세요. 야, 주인공이 잘 버티긴 한다 그래도. 오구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음, 이 전투 다 끝나면은, 요 퀘스트 다 끝나면은 우리 주인공한테 포션 좀 사줘야겠다. 이거 이러다 죽겠다. 음, 가서 힐. 네, 어서오세요. 두 분 모두 반갑습니다. 법사가 있는 위치가 이건가? 아, 뭐 보이질 않으니까 뭐 때리, 때릴 수가 있어야지. 저거 같긴 한데. 어, 맞네. 오케이. 요렇게 우리 주인공 사망. 이건 왠지 망판. 어, 살아있네? 오, 잘 버틴다.
음, 우리 주인공이 에이치피 육으로 살아있네요. 정말 잘 버틴다. 그치만 이제 곧 죽겠죠. 주인공 죽으면 뭘로 버텨야 되지? 여기 가서 이 큐어가 좀 멀리까지 갈 수 있었으면은 주인공을 살릴 수 있을 텐데. 힐. 조울리언님 어서오세요. 리아이요. 녹용 털린 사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보다 오셨구나. <laughs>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주인공이 지금 죽으면? 와, 미치겠다. 어떻게 이렇게 안 맞냐. 어, 죽었네. 아, 이거를 어떻게 이기지? 이제 남은 게 지금 아스카리아 힐러 한 명이랑 궁수 두 명, 요렇게만 남은 상황인데 완전 절망적인, 어, 아, 팔라딘도 살아있구나. 아무튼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인데, 아, 이거 참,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겠나. 음, 일단 힐포 먹고 올라가서 법사 때리고. 아, 진짜 더럽게 안 맞는다. 요거 잡고 잡고. 와, 지금 미스, 이놈의 미스. 어, 트레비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지금 레벨이 십인데 이렇게 미스가 심하게 나고 회피를 이렇게 못하니 이거 뭐 하겠나. 어, 죽었다. 망했다. 이거 아무래도 안되겠다. 일단 최대한 빠지면서 무빙 샷을 해봅시다. 뒤로 계속 빠지면서 멀리서 쏘는 거야. 이렇게 계속 둘이서 뒤로 빠지면서 쏘면은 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어, 다행인 게 제일 위에 있는 녀석들은 내려오지 않네요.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어, 안 되는데 이러면. 근데 진, 진짜 안 들어간다. 음, 스킬치가 몇인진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낮은가 보다. 어, 위지천님 어서오세요. 치프라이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올 민첩 법사? 음, 일단 마추아 에이치피가 반이 남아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공격을 해서 위에 거를 먼저 잡고 좀, 좀 들어가라 좀. <laughs> 와, 씨. 명중률 왜 이래 진짜. 빠져서 더 이상 이제 빠질 데도 없는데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서 <laughs> 그런가요? 네, 그렇죠. 뭐 같죠, 진짜. 아, 진짜 말 그대로 뭐 같다. 빠지고, 어, 오케이. 어, 그래도 법사들한테는 잘 안 들어갔는데 요 일반 전사 캐릭터들한테는 데미지가 들어가서 다행이네. 여기서 올라가서 포션 하나 쓰고. 그나저나 지금 경험치를 올려야 될 건 Q인데 Q가 자꾸 죽어가지고 경험치를 못 받으니까 이르, 이렇게 되면은 너무 잘 안 크는데? 어, 여기서 안 닿네? 일단 대기. 올라가고, 어, 여기선 닿고 여기선 안 닿고 여기가 최대구나. 야, 이연타. 오, 좋아요. 역시 마추아가 세다니까. 대기하고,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빠지면서 무빙샷. <laughs> 아, 그놈의 타르넘. 타르넘보다는 크랙핵이 있어야죠. 아, 원래 미스가 심한 게임은 맞는데 이 정도까진 아니에요. 근데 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버전이 밸런스 패치 버전이라고 그 몬스터들의 회피율을 좀 높여놓은 그런 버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말 안 들어가네요. 음... <laughs> 그럴까요? 아, 이백팔십 우라치기. 근데 이 밸런스 패치 버전에서는 그 이백팔십 우라치기도 하향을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떨란가 모르겠네요. 어, 안 내려오네? 이 멍청한 애들이? 나야 좋지. 미리그램님 어서오세요. 너구리 세븐님 어서오세요. 오우, 야, 삼연타 좋구요. 어, 적들이 저 위치에서 안 내려, 어, 아, 낑겼나? 설마 저 둘 사이에? 어, 위무제 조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벨드사실, 어, 벨드사살님 삼백사십삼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벨드님 삼사삼, 어, 삼사삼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어우, 미스. 아, 거리가 너무 멀고 정면에 장애물이 있어서, 음. 와, 됐다. 어, 힘들게 이겼다. 그래도 Q가 초반에 죽은 거 치고는 선방했네. Q한테 포션을 좀 주고, 야, 만 오천, 만 천. 어우, 너귤님 레벨업.
어, 뭐 아무튼 이렇게 일단 잡긴 했는데 캐릭터들이 전부 다 만신창인 그런 상태죠. 여기서는 간만에 큐어를 한번 써보자. 얼마나 차지 이거? 어, 눈꽃만큼 차네. <laughs> 포션을 먹읍시다. 맞아, 우리 주인공이 포션, 포션 자리가 없었죠? 주인공한테 포션을 조금 주고, 요렇게 주고, 어, 차, 다 찼네. 먹고, 어, 이거 이러다 포션이 남아나질 않겠는데, 그렇다고 그 회복이나 막 그런 걸로 하기엔 너무 조금 차고, 하나 쓰고, 먹고, 얘도 하나 먹고, Q가 핵심 전력이니까 Q한테 좀 포션 같은 거를, 어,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복서님, 옆집 두꺼비님 어서오세요. 요렇게 주고 하나 더. 이 정도면은 잡을 수 있겠지? 아, 플레이트 메일 미스릴로. 네, 이제 슬슬 돈도 있고 그럴 때가 됐긴 했죠. 세이브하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보스전인데, 여기도 약간의 버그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도 올라가면 이벤트가 발동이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들이 있는 사이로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문으로 들어와 보면은 요렇게 마가레트 요 캐릭터가 그대로 있죠. 그리고 요 옆방에도 요렇게 들어갈 수 있고, 마돌이 갑자기 헛소리를 하죠. 지금 마을이 다 털렸는데. 어, 늙은 병아리님, 토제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일종의 버그인데 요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요렇게 해도 되고, 갑자기 음악이 평화로워졌죠? 원래 여기서 요런 식으로 이벤트가 벌어져야 되는데, 아무튼 데케리스, 가로린들의 약간 왕격인 그런 녀석이고요. 히데가스, 데케리스 요렇게 두 명이 고락스 마을을 공격한 범인이죠. 네. <laughs> 아, 과자요? 아우, 순간 흠칫했네. 마가레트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순간, <laughs> 순간 흠칫했네 진짜. 어, 가서 여기서 회복. 그리고, 어, 우리 큐는 이 오른쪽에 저 빨간 가로인들이 왼쪽에 있는 가로인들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이 오른쪽으로 향하고, 그리고 우리 궁수들은 역시나 이렇게 밑에서 법사들을 저격해 주겠습니다. 어, 좋아. 그래도 미스는 안 나네. <laughs> 주시요? 어, 웬 주시?
어, 보자. 체력이, 음, 요 녀석이 일로 가고, 너 일로 오고, 오마오시 한방 쓰고. 자, 이제부터 나오는 몬스터들이 보면은 이렇게 필살기를 맞다던가, 맞는다던가 공격을 받아도 한 방에 안 죽는, 음, 에이치피 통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잘 버티고 있죠. 네, 수박 주스? 수박 주스? 그런 게 있었나? 음, 뭐 어쨌든 여기로 자리 바꾸고 요 녀석이 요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 큐는 에이치피가 많은 녀석을 상대해주면은 딱 좋죠. 이렇게 잡고, 잠깐, 법사가 죽었나? 어, 잡혔구나. 네. 아, 과일 알러지가 생겼다고요? 아니, 그런 게 있어요? 와, 과일을 안, 못 먹으면은 정말 그 뭔가 인생의 삶의 그 행복의 질이 좀 떨어지겠다. 뭔가 인간이 먹고 싶은 거 먹어가면서 하고 싶은 것도 하고 그래 가면서 살아야 재밌고 행복하잖아요. 근데 과일을 못 먹으면 좀 그렇겠다. 아, 그래요? 와, 힘드시겠다. 아, 복숭아 알러지, 그쵸. 그거는 은근히 많죠. 음, 와, 대부분의 과일을 못 먹는다고요? 아, 힘들겠다, 진짜. 네, 오이랑 파? 어, 그렇구나. 음, 전 복숭아는 대충 알고 있었는데, 어, 그런 식으로 있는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특정 무언가를 먹기 힘들다, 먹으면 뭐가 난다, 이런 건 알았는데, 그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과일 대부분, 이런 건 처음 알았어요. 뮤온느님 어서오세요. 아, 맞다. 그리고, 요, 히데가스, 그리고 데케리스, 요 녀석들은 보다시피, 데케리스 레벨 십에 에이치피가 백칠십이죠. 그리고 레벨 십일에 에이치피가 이백삼십인 녀석이죠. 네. 아, 파렌 택틱스 쓰리나 포나 파이브요? 파렌드 스토리 같은 경우는 파렌드 스토리 원, 투를 리메이크한 파이널 파렌드란 작품이 있었는데 그거를 방송을 했었고요. 그리고 파렌 택틱스 같은 경우는 어, 파이브는 생각이 없고요. 음, 쓰리랑 포는 제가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어, 모르겠네. 음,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건. 오래전 그놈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 엔딩 맞아요. <laughs> 네, 오늘은 엔딩 맞아요. 아, 대학교 다닐 때 고기 못 먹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아, 진짜로 못 먹는다고요? 어, 음, 그러니까 일부러 채식을 하는 게 아니고 강제적으로 채식을 하겠네요, 그럼? 음, 그러면 근데 살이 진짜 안 찌겠다. 가서 대기 타고, 어, 스킬, 아, 자꾸, 자꾸 팔라딘한테 스킬을 보게 되네. 나도 모르게. 팔라딘이 워낙에 쓸모없다 보니까 뭔가 있을까 하고 보게 되는 건가? 자, 요렇게 가로린들이 마무리가 됐고요. 요번엔 그래도 캐릭터들 다 살렸으니까 경험치가 적당히 분배가 되겠네요. 어, 우선 성기사 레벨이 올랐고, 어, 원래 여기서 좀, 어, 좀 음산한 브금이 나와야 정상인데, 아까 그 브금이 바뀌는 뭐 그런 약간 버그를 겪어가지고 요렇게 브금이 굉장히, 굉장히 평화로운 요런 브금이죠. 요렇게 너만이라도 가라, 데케리스. 어서 가. 어딜 도망치려고? 쿠쿠님 어서오세요. 네. 아, 저녁 먹은 다음에 방송 켰어요. 이제 너와 나 일 대일의 승부다. 간다. 라고 하고, 너 같은 자에게 죽다의 영광. 요런 거를 볼 때 요 데케리스 히데가스도 나름, 음, 개념은 잡힌 애들인 것 같은데 인간의 마을을 습격한 이유가 뭘까? 아무튼 요렇게 마돌과 마돌의 딸을 구했습니다. 근데 마을이 이 지경이 됐는데 이 마을의 최대 지주인 마돌은 어떻게 빠져나왔을까? 뭐 뒤, 뒷길 같은 게 있나? 아무튼 요렇게 고락스 마을 퀘스트를 끝내긴 했는데 다시 들어와 보면은 요런 식으로 집들이 다 부셔져 있고 사람의 숫자가 전엔 더 많았는데 줄어있죠. 이렇게 말을 걸어보면은 덕분에 살았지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만든 마을인데 요런 말을 하죠. 음, 그리고 요 녀석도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벌써 우리 마을은 다 불타고 마을 사람들은 다 노예로 잡혀갔을 거예요. 그런데 어쩌죠? 가로인들이 또 쳐들어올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요렇게 민가에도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됐죠. 차라리 내가 죽었어야 했는데 이 늙은이만 남겨두고 모두 떠나갔다고.
네, 여기도 지금 비 많이 와요. 아까까지는 안 왔는데 갑자기 많이 오네요. 난, 네. 아, 졸업은 진작에 했죠. 이렇게 그나저나 조심하시오. 도망간 데케리스가 당신들에게 복수를 하려고 할 테니 말이오 라고 하는데 이 복수 퀘스트가 제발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초반에 이 꼬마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화해시켜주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이렇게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다 이런 말을 하죠. 참 불쌍한 꼬마죠. 어, 뭐 아무튼 이제 마돌한테 다시 돌아가 보면은 마돌이 이렇게 저희 마을은 구해주신 답례도 못했더군요 하면서 만 오천 겔더를 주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돌의 딸한테 가보면 저번 일은 정말 고마웠습니다 라고 하죠. 이 마돌의 딸도 따로 보상을 줬으면 좋았을 텐데, 뭐 예를 들면 갑옷이라던가. 자, 뭐 아무튼 고락스 마을에서 할, 어, 할 만한 퀘스트는 다 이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델메이 주문서를 얻어야 되는데 이 아래쪽 이 사막 지역이 있어요. 어렸을 때는 여기가 어, 원래 가야 되는, 그러니까 초반에 가야 되는 곳인 줄 알고 여기서 삽질을 많이 했었던 어, 그런 장소인데, 아무튼 이곳에 가가지고 어, <laughs> 아유, 위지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유, 삼백사십사 번째 팬클럽, 아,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위지천님 삼사사 번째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힘내라는 의미로 알고 좀 더 열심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음, 자, 여기는 어, 일단 거, 거울이 좀 남아있나? 거울 세 개 있구나. 여기 같은 경우는 초반에 왔, 어, 올 순 있어도 진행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장소인데, 보면 여기 철문이 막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laughs> 그래요? 마음이 느껴진다고요? 여기서 요 위쪽, 위쪽에 보면은 요렇게 좀 수상해 보이는 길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detect를 쓰면은 길이 뚫리죠. 문을 따면은, 아니, 아니, 스위치를 올리면은 저 오른쪽에 있는 문이 따집니다. 어, 상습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laughs> 어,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아, 감사합니다. 좋아, 여기에 은혜 독수리를 올려놓아 보면 요렇게, 어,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죠. 원래는 요